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염은 보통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으로 나누는데요. 급성위염은 말 그대로 갑자기 생긴 위염인데, 정신적인 측면에서 보면 갑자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생길 수도 있고, 음식과 관련해서는 술이나 매운 음식 같은 것처럼 위 점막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줘서 생길 수도 있는데, 급성위염은 갑자기 생긴 것인 만큼 치료되는 기간도 비교적 빨라요. 젊은 사람들은 세포 재생이 잘 되기 때문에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면 잘 회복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길어봐야 한 달 정도만 약 먹고 음식 관리하고 나면 비교적 잘 치유가 됩니다. 문제는 만성위염인데요. 급성위염을 방치하거나 치료하더라도 대충 하다 중단하면 만성화 상태로 진행하게 되는데, 만성위염은 표재성 위염과 위축성 위염으로 나누고, 표재성 위염은 위 점막 표면에 만성적인 염증이 진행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아무래도 매운 거, 얼큰한 음식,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 표재성 위염을 갖고 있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또 술 소비량이 굉장히 많죠. 또 최근 몇십 년에 걸쳐 커피 소비량도 굉장히 급증하는데, 이러한 자극적인 음식으로 표재성 위염 발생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것뿐만 아니라 무한 경쟁 시대에 노출되어 있어서 취직 걱정, 회사 업무량에 시달리고 대인관계 갈등, 자영업자들은 장사가 안 돼서 걱정, 이러한 정신적인 문제들에 장기간 노출되다 보니 표재성 위염 발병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표재성 위염이 있는 상태에서 식이습관이 계속 좋지 않거나 영양상태가 부실하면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축되어서 위축성 위염으로 진행하게 되죠. 위축성 위염이 되면 위벽이 얇아져서 가느다란 혈관이 거미줄처럼 이렇게 다 보일 정도가 됩니다. 위축성 위염보다 더 좋지 않은 것이 장상피화생인데요. 장상피화생이라는 것은 장에 있는 조직과 같은 것이 위 점막에 생겼다고 해서 장상피화생이라는 병명을 붙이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엄밀히 말하면 장상피화생된 위점막이 장점막과 똑같지는 않아요. 또 개인마다 장상피화생 상태가 조금씩 다 다르고 다양하게 나타나요. 그래서 현재 의료 현장에서 장상피화생에 대한 통일된 지침이 없어요. 현대의학의 관점에서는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의 주 원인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때문이다 라고 보고 있어서 이런 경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제균해야 한다고 고단의 항생제를 1주 내지 2주 정도 처방하는데 이 이론도 완전하게 맞는 것은 아니다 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위축성 위염 환자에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제거하는 처방을 시행해도 장상피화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환자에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자주 발견되는 것은 어쩌면 결과론일 수 있어요. 이것이 무슨 의미냐 하면 원래 위장은 위산에 의해 위내 산도가 pH 2에서 3 정도 강산을 유지하게 되어 있어요. 위점막 세포에는 벽세포, 주세포, 점액세포, 지세포, D세포 등 여러 기능에 맞는 세포들이 있는데 그 중에 벽세포의 주 기능은 위 안쪽으로 강한 위산을 분비하는 기능을 하는데 이 강한 위산은 외부에서 음식을 따라 들어온 세균이나 기타 잡균을 살균하는 역할을 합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도 마찬가지죠. 강한 위산이 있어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도 살균할 수 있는데 위축성 위염이 되면 위벽이 그만큼 얇아졌기 때문에 위산을 만드는 벽세포도 기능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 위산이 덜 만들어지고 저산증으로 되기 때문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죽지 않고 더 쉽게 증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위축성 위염 환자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발견된다고 해서 헬리코박터 균이 위축성 위염의 원인이 아니라 위축성 위염으로 산 분비량이 적어지면서 결과론적으로 헬리코박터 균이 살균되지 않고 증식한 것으로 보는 것이 합당한 것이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제균하기 위해 고단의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헬리코박터 균만 죽는 것이 아니라 장내 유익한 균들도 사멸되기 때문에 장내 균총 환경이 약한 분은 후유증이 만만치 않은 경우도 자주 보게 됩니다. 없던 변비가 생기는 분도 있고 반대로 설사를 자주 하게 되는 분도 있고요. 소장 점막이 손상되어서 장누수 증후군을 호소하는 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축성 위염 환자에게 고단위 항생제를 1순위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위 점막이 살아나도록 해서 위산 분비가 충분히 잘 되도록 하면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은 저절로 균형을 잡아갈 수 있고 그렇게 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죠. 우리 인체는 많은 균들과 공생하고 있어요. 피부에도 상재균이 있고 구강에도 여러 균들이 공생하고 있고 장내에도 100% 유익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유해균과 유익균이 적절히 공생하면서 균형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야 우리 인체는 더 건강해요. 위 내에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도 100% 제거 대상이 아니고 소량 존재하는 것은 아무 문제 없어요. 우리 면역력이 강하면 억압하면서 적절히 균형을 이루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어요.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에 제산제, 산분비 억제하는 PPI 같은 화학약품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세포 사이에 쌓인 노폐물, 담적을 제거하는 한방요법과 세포를 재생하는 세포 교정요법을 병행해서 많은 분들이 완치 판정을 받고 있어요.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은 충분히 정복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